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유, 현수 잘한다.
아유, 잘했어.
안녕하세요. Jadoo couple 자두입니다. 오늘 아, 생일 파티합니다. 네, 아버님 생일 파티. 현수야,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해봐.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네, 자, 와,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잘하네.
잘한다.
생일 축하하는 노래, 노래 부를까요?
아유.
네.
예, 아유, 잘했어.
오! <laughs> 아우, 엄청 잘한다. Mẹ mẹ ngồi sang góc bên bà kìa, cho ghế sang bên đấy.
아유.
네, 생일 파티 축하하는 거 준비 부르겠습니다.
예, 노래 부를까요? 예. 자, 시작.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네, 현수야.
생일 축하합니다.
아유, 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예. 현수도 박수 해야지.
이 케이크를 뭐 이렇게 뜯어놓고 해야지.
박수. 가서 할아버지 뽀뽀해줘. 할아버지 사랑해.
예, 예. 아유, 아유, 뽀뽀, 뽀뽀.
오늘 생일 축하합니다. 뽀뽀. 뽀뽀.
아,
아유, 잘했어.
아유, 뽀뽀. 아유. 네, 감사합니다. 인나바이트님 감사합니다. 이공주님 반갑습니다. 김영숙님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아, 자두 생일합니다. 자두 생일 파티도 하고 아버님도 내일 생일이니까 오늘 같이 생일 아, 파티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두입니다. 오늘 자두 생일 여러분 축하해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이건 뭐야?
오늘도 행복하고 항상 건강합니다.
아, 거기 잘 뜯으면 위, 위에도 올려놔야 돼.
여러분도 어, 즐거운 날 보내시고 항상 건강해지세요.
이렇게 막 잡으면 안 돼. 요거, 요거 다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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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위에 올려놔야 돼.
화이팅!
이걸 이렇게 잘 뭐 해놔.
네, 케이크 마트에서 샀고요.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지금 집에서 어, 파티 생일합니다.
선수, 박수쳐.
네, 현수 아빠, mẹ anh ra lấy cái bát để tí nữa ăn bánh.
응? 요, 여기, 이거 뭐야? 응.
Mang bát được. 여기는 그릇 많이 없으니까.
음,
에비, 에비, 에비.
네,
뭐야? 뭐 없어.
예,
없어요.
없어, 없어.
아버지, 어, 케이크 두고, 어, 그 뭐지, 소원.
응. 어.
소원, 소원 먼저 비세요.
아이고. 응.
예, 예.
야, 이거 보자.
케이크, 어, 바로 잘라요?
야, 내가, 어, 그래, 살다 보니 별일 다 맞다.
<laughs> 현수 이뻐요.
베트남 와가지고 생일 잔, 잔치를 다 한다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네, 케이크 잘라요.
너무, 아, 꼭 싫다. 이거 뭐야? 아, 뒤에 이거.
아, 빨, 빼야 돼요, 아버지.
아, 아, 이거 안 뺐구나.
이거. 어, 안 빼, 안 뺐어요.
안 뺐어. 어디, 어디다, 어디.
네, 오늘 비씨엔 뉴스 보니 베트남 여행 가서 어, 마사지샵 방문 카드
에이, 에이, 에이.
어째 빨개 손이.
결혼했는데?
아니, 이거 만져 그래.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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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깜짝이야.
어, 인나베티님 댓글 좀 너무 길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작은 토님.
그거 다 뺏기면 되는데.
아니,
아, 하늘사랑님 감사합니다.
아이.
희님 고맙습니다. 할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야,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이렇게 자르면
네, 오늘 생일 여러분 축하하는 말 정말 고맙습니다.
우와. 자, 현수
Mẹ lấy cái thìa nhựa ấy mẹ.
아니, 아니, 좀.
할아버지하고 손잡고 잘라.
아니, 조심해, 이거 무너져, 무너져, 무너져.
잘라. 괜찮아. 이거 잡자, 잡아.
네,
살짝 자르고.
Ở chỗ nào không biết.
눌러주세요.
Ở trên bàn mẹ.
자른다.
네, 케이크 잘라요.
자, 왜 고무방 티나 왜 아무거나
아니, 왜, 왜 이래?
<laughs>
때리냐 이렇게 그냥.
이게 무슨 케이크야, 떡이야?
떡이야.
저기.
<laughs> 케이크야, 떡이야.
아, 됐습니다. 현수도 잘라.
네, 자두네 오늘 붕또 여행 왔습니다.
현수 잘라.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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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붕또. 현수도 케이크 잘라요. 와, 현수 어디 넘어졌나?
우와, 아니야, 아니야.
입이 터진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발라 그래, 이거.
아, 아 그래요? 아유, 걱정했는데요.
어, 어, 엄마도 잘라 그래.
현수 아빠도
엄마, 엄마 줘.
엄마 엄마 갖다 줘.
엄마 줘.
나오세요. 네,
엄마
엄마 줘.
현수 아빠 바빠요.
엄마 자르라 그래.
아유, 현수 케이크 잘라요.
가서 잘라봐요.
할머니 드려. 할아버지 드려. <laughs> 아, 할머니 잘라주세요.
아,
그래.
줘, 줘, 여보.
응.
당신 잘라.
이거 잘라, 니 잘라.
당신 한번 잘라봐.
응?
나도, 나도, 나도.
자, 당신 또 오늘 생일 주인공이니까 당신 잘라보세요.
그래, 엄마하고, 엄마하고
네, 엄마 할게.
네.
같이, 엄마하고, 엄마하고 같이.
현수야, 엄마 할게. 엄마 잘라줄게.
아유, 잘하네, 현수.
네. 현수야, 케이크.
어, 아유, 잘했어, 현수.
어, 어, 조심.
이노바이터님, 예, 여기 붕또입니다. 붕또. 생일 축하드립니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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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거 자르기 힘드네.
송기.
이쪽 이렇게 잘라.
아, 할아버지.
<laughs>
안 예쁜데 할아버지 먼저 드세요.
아, 젓가락 가져갔어.
<laughs>
아, 여기 있네. 아유.
아, 현수 <laughs> 드세요.
아, 현수부터 이제 현수.
현수도 달래.
네.
현수도 줘.
할아버지, 할머니.
아, 에.
아유, 뒷대려 현재.
현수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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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끝.
응.
자, 이다 현수부터 줘.
네, 할머니 먼저 드세요.
아니 아니.
이거 할아버지.
순서대로 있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드려.
네. 생일 축하드립니다. 평화로운 날 되시기 바랍니다. 스카이사님, 예, 이노바이터님, 예, 붕또에 왔습니다.
아유,
저희는.
엄마 드세요.
이거 못 떠.
음, 맛있다.
맛있어요?
음.
어, 많이 드세요. 아, 오늘 파티 많이 합니다.
이거
여러분도 케이크 드세요.
네, 케이크 드세요.
세게
엄마 드셔봐요.
미니 케이크예요.
어떤 맛인지.
여기는 케이크를 좀 큰 거 사려고 했는데 케이크 없어요.
이렇게.
현지 사정상 <laughs> 케이크 이렇게 작은 거 샀습니다. 어쩔 수 없이.
와, 만 원이야.
어, 만 원이라도 아니 좀 큰 걸로 사려고 했는데 없어요. 아무리 아무리
없어요.
뭐, 이거 되고, 되고.
뒤져봐도.
음.
Không, mẹ không ăn nữa, mẹ ăn tí thế thôi không.
아니, 아니요. 많이 드세요. 엄마 더 드세요.
됐어.
싫어, 엄마.
싫어요?
응, 됐어.
먹어, 여기.
나는 거기서
여러분 뒤에 바다 보시죠?
야, 여기 야경 한번 보여드릴까요?
바다.
제가 거실 한번, 거실에서 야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Đây con ăn đây.
아, 붕또 야경 진짜 멋있어요. 짜짜짜.
그래서 하나씩 먹어.
어유, 문 열어놨네. 깜짝이야. 어, 깜짝 놀랐네. 야, 여기 보이세요?
아, 현재 여기 먹어.
아, 왜 안 돼?
먹어?
보이나요? 아, 여기 바닷가입니다. 바다. 바닷가.
여기 있는 거 먹어.
무슨 이거
아빠 거야.
어, 다낭 갔을 때는 저희 그때 비가 와가지고 정말 엉망이었는데 여기는 어, 비는 안 오고 현재 기온이 낮에는 삼십이 도 뭐 그렇고요. 밤에는 이십팔 도. 어, 딱 물놀이 하기 딱 좋습니다. 네. 아, 여기 아주 야경 멋있죠? 저기 반짝반짝하는 저 뭐라 그랬지? 조경? 예, 보이는 데 있죠. 저기 굉장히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손님 어, 낮에는 굉장히 많고 밤에도 많더라고요. 짜짜짠. 아, 다들 입에 뭐가 들어가니까 조용한데요. <laughs> 아,
아,
음, 맛있네.
그 맛이 괜찮아.
베트남 사과 요래요.
응, 사과.
여기 베트남 사과.
<laughs>
<laughs>
베트남 사과.
이거 베트남 냔.
냔.
냠.
응, 한국에서 뭐지? 이름이 뭐야, 엄마?
Yam. Nhãn.
아니, 한국에서 뭐, 뭐라고
음.
Nhãn.
불러요?
양이 맞지?
얀. <laughs>
<laughs> 음,
<laughs> Đây là quả nhãn.
냠.
Đây là quả táo.
음.
음, 너무 달고 엄마 좋아해요.
뭘 모르면 재밌는 거야.
음.
다 똑똑히 알아.
음, 맛있다.
응.
뭐냐?
응.
아,
와, 지금 저녁 식사를 엄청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그래서 배가 엄청 불러요, 지금.
안주도 먹어? 이거 뭐 먹어, 현재? 이거 먹은 거 아니야?
두 시간 느려요. 여기서는 한국하고 시간이.
형님 드세요.
아, 또 먹어요?
여러분, 요즘 뭐 하세요? 한국에서 바쁘시죠? 우리는 요즘은 너무 많이 놀아요. 살 다 쪘습니다.
저녁 뭐 드셨어요? 아, 저희 저녁 한국 식당 가가지고 밥 먹었습니다. 손님이 얼마 많은지 말도 못해요.
응?
아이, 내가 하는 거야.
아야.
씹어 먹어야지, 현지야.
네, 씹어야 돼, 현재. 현재 씹어 먹어. 이제 다 잘 먹었습니다.
참 먹는 게 무, 무섭다.
응.
거기서 그래 먹고 또 먹는.
그 또 먹어?
사과, 사과.
응. 사과. 뭐가 먹을 게 앞에 있으면 또 먹어. <laughs> 거기서 뷔페 가가지고 무한리필 뷔페 해가지고 끝없이 먹고 왔는데 와, 또 먹습니다 지금.
야, 터진 거야.
나오면 자꾸 như thế đó cha.
현수야 먹어.
어.
현수 배봐. 아유, 먹지 마, 현수야.
아고 현수 배 터지겠다.
아이고, 우리 현수,
야,
먹지 마.
현수.
현수도 아빠 배 되네.
안 돼? 아니야, 또 먹어.
먹어, 먹어, 줘. 먹어, 먹어.
과식해.
아, 이거 뭐 또 가시.
배가 봐봐. 아이고야.
가시.
그건 안 되네. 의지하고 갖다 놓는 건 안 되네. <laughs> 그렇지.
<laughs>
그래, 그게 낫다.
밤송이님 안녕하세요. 현수 엄마, 시어머니, 아, 시아버지에게도 참 잘하더라고요.
응.
<laughs>
감사합니다.
음, 문숙이님, 저도 베트남 여행 가고 싶네요. 네, 네.
오세요. 베트남 여행 재미있어요.
네. 용안? 용안이 뭐야?
엄마, 엄마, 엄마. 현수 손 왜 다 빨간데? 응?
세줘.
엄마 줘. 엄마 씻어. 응, 알았어. Nào. 떼쓰지 마.
<laughs>
Không phải miếng nào nó dãy.
한배자두티비 채널 베트남 영상 매일 올라갑니다. 요새 많이 올라갑니다, 영상.
열심히 해요.
예.
응. 네.
베트남 춘천시, 예?
야,
만약에 돈이 떨어져.
베트남 춘천시 현수네 농장 만드세요? 베트남 춘천시?
야,
<laughs>
야, 이거. 응.
어? 아빠? 어디가?
할아버지 갖다 주려고.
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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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시간 보내.
아,
아,
가자.
짜잔! 외할아버지 드려요.
외할아버지 드려.
아.
아유.
Ừ.
현수 할아버지는 안 주나? 현수 할아버지 하나?
음.
할아버지도 드려야지.
할아버지 드려야지. 할아버지.
현수 할아버지 줘야지.
할아버지.
응, 할아버지도 하나 드려.
현수야, 할아버지 하나 줘봐야지.
음.
할아버지 드려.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드려.
Cái
할아버지 몰라?
야, 나는 아빠.
này có to củ không con?
아빠, 아빠도 먹어요?
할아버지.
응.
어. 할아버지 드려야지.
현수 할아버지 안 줘봐.
할아버지.
Ừ, ừ.
Đúng không? Cho tủ mẹ.
할아버지, 엉.
할아버지.
할아버지 드려.
현수.
할아버지, 현수, 할아버지 드려야지.
Không à?
아, 지금 주라고.
아, 까, 먹지 말고 까달래 한
아,
아, 까달라 그런 거야.
거야.
까달라고 준 건데.
<laughs> 아,
아, 까달라고 준 건데 왜 먹었어?
까주라고.
까달라고.
까달라고 갖다 준 거야.
아, 세상에나 믿지 못할 외할아버지네. 그걸 먹으면 어떡해.
어,
까달라고 준 건데. 어.
어, 그랬구나.
<laughs> 아, 그래서 아빠, 아빠하고 준 거야? 아, 아빠도 까달라고?
까달라 그랬어?
어.
먹으라 그런 게 아니고, 에,
예, 먹으라고 준 게 아니었어요. 생각을 잘 하셔야 됩니다. <laughs> 어.
입에 넣으니까 딱,
음.
그러네.
아, 하네.
아, 그치.
À, nhăm nhăm.
다 먹어야 돼.
음. <laughs> 아.
어, 아니, cháu nó mẹ ông ơi.
귀여워.
음.
우리 현수 아니면 여, 여, 적적해.
Để chú cái này nhá. Ừ.
예, 현수 아니면은 웃을 일이 없잖아요. 예.
그래, 재미가 없어.
네.
할아버지 말 땐 지루하고.
음, 현수가 속이 다 있어였어요.
Ừ, để lại.
네, 현수가 지 목 차리는 건 다 있어요. 요새 보니까 아주.
귀여워 죽겠어.
아이, 그만 먹어야 돼. 너무 너무 많이 먹었다.
어, 이거 눈 쫓아. 눈을 뭐 자꾸 먹어.
와, 진짜 지금 몇 시야? 열 시 넘은 것 같은데?
열
여기 시간으로 열 시. 한국 시간 열두 시 된 것 같은데? 한국 지금 몇 시죠?
그러면 또 거의 다 주무시지? 음.
지금 시청하시는 분 칠백오십삼 명인데?
왜 그래?
오, 진짜요?
어, 엄청 많이 지금 보시고 계세요.
와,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거기, 거기 분들은
칠백오십삼 명이요.
우리
주무시지도 않나?
어, 보고 계신 분들이 지금 칠백오십삼 명.
엄마, 아빠, 지금까지.
어이구, 한국 열한 시 십구 분이야.
열한 시. 열한 시 십구 분.
네.
음, 여기는 아홉 시 십구 분.
예.
아버님, 어머님, 이번 여행은 베트남 여행 어때요?
아왜 너무 좋았지. 뭐, 먹는 것도 아주 시컷 먹고, <laughs> 배불렀고, 어, 구경.
어, 좋았어요. <laughs> 뭐가 제일 잘 먹었습니까?
그럼, 오늘 저것도 잘 먹었어.
언제에게?
와, 오늘 저게 제일 맛있었어요.
어. <laughs>
<laughs> 어제 엄청 비싼 거 사줬는데?
아,
아야,
그거 별로 시-, 시답지 않아요?
아니 비싸도 잘 먹긴 했는데도
오, 더러워.
예, 예.
그것도 돈이 비싸니까 그만 같이
좀 아깝지.
예.
된다.
아, 좀 아깝지.
<laughs>
어, 근데 어쩌게는 적당함이 맛있게 많이 먹었어.
해산물 안 좋아하니까.
네, 다행이에요.
아,
오늘 오늘 한식 먹으니까 제일 맛있다고.
그저께 맛있게 먹, 뭐, 분또?
오늘은 한식 먹으니까 제일 좋아합니다.
<laughs>
분또, 어제 그 분, 뭐야, 뭐, 저런 뭔가, 분또나 뭐나.
어제?
어,
에이,
분짜? 어, 어.
분짜, 어, 분짜도, 어, 분짜도 맛있게 먹었고.
아, 분 아버지도 분짜 좋아했네.
분짜, 분짜 좋아하시죠? 예.
응.
분짜 한호, 예.
과일은 과일은 잘 먹었죠. 과일.
갈 이게 이름 뭐야?
과일, 그렇지. 과일은 아주,
냠냠 냠
냔, 냔, 냔.
양.
양양 막 맛있어.
냠.
얀, 얀.
<laughs>
<laughs> 얀, 제일 맛있어요.
어,
<laughs>
엄, 네.
양양 만나 까먹으니까 너무 좋아요.
예.
어머님은 이 과일 진짜 좋아합니다.
어, 제일 좋아합니다.
이거는 단맛 나니까 여러분 먹는 거 먹는 거 쉬워요.
달고 심심할 때 먹으면 좋아요.
이렇게 그냥 까면 돼요.
까서 먹으면 돼요. 예.
이게, 이게 양양이라?
이렇게 껍질 이렇게 껍질
양?
얀,
양양,
까면 돼요.
얀,
냠 이렇게 하고
양양.
얀.
얌, 얌.
음,
얌, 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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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안 돼요.
얌. 음.
음 맛있다.
음.
이거 요번에 산 거 되게 많다.
어, 밀면 안 돼.
이게, 이게 얌이야, 얌,
밀면 안 돼. 현수야, 밀면 안 돼.
되게 많아.
얌, 얌,
깨져.
아니야, 넘어져. 하지 마.
어, 자동차 빵 깨져.
얌. 이거 까, 이거 껍질 깐 거예요.
예.
얌.
냠.
어.
이거는 계속 입에 넣으면 계속 먹을 수 있어요.
어, 입에 넣으면 계속 먹어요.
단맛 나니까.
예.
야, 똥 싸.
응, 응, 응.
오, 응가. 여러분, 현수 응가 모양.
<laughs> 현수 응가하는 거 라이브 방송입니다.
야,
<laughs> 어,
어, 어.
파이팅!
힘줘, 힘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파이팅!
응가.
그렇지.
이럴 적에 응가가 준비되어 있으면 뒤로 가면 돼요.
음, 그럼.
그럼.
응가.
아유, 선수 양첩도 너무.
응가.
어이구, 시원해.
<laughs>
아유, 잘 응가했어요.
아까
그래, 자, 지금.
어, 엄마 안 해도 돼, 좀 이따가.
뭐.
아이고, 똥내야.
<laughs>
<laughs> 잘 먹고 똥 잘 싸는 거 최, 최고입니다, 현수가.
음, 음.
그럼.
아, 그 과일이 한국에선 용안이라고 부른대.
뭐?
용안,
아, 이걸
용,
용안.
용안이라고 부른다고?
용안?
어, 용안.
여긴 얌이고.
어. 나 이거 옛날에 그래서 드래곤볼이라 그랬는데 <laughs> 드래곤볼. <laughs> 꼭 드래곤 그 눈알 용 까면은 눈알 같잖아.
응, 맞아.
그래.
용안 그래서 용눈이라고.
어. 아, 그것도 용안이라고
근데
어, 어.
그러구나.
한국은 생거 찾기 힘들어요.
그 얼린 것만
어린, 어,
그건
구할 거지.
어,
다 얼린 거야.
그치.
어린 거만.
여기는 엄청 신선해요.
근데 어린 거는 맛도 덜 나요.
음.
단맛은 덜 나더라고.
예.
음.
아니 맛도 없어. 여기 최고 맛있어.
이거는, 이건 현지 직송 땄으니까 맛있는 거지.
그치, 그치.
엄마도 우유 과일도 잘 먹, 드시잖아. 우유 과일 오늘.
어제 우유가 잘 먹었잖아. 오늘 먹었나?
푸님 반갑습니다.
어제 어제 여기 오느라고.
<laughs>
네, 여러분 진짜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 밤에 베트남 지금 시원하고 우리 앉아서 케이크 먹고 과일도 맛있게 먹고 있어요. 여러분도 베트남 여행 오세요. 재미있습니다.
네.
네. <laughs> 한국 시간 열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지금.
네, 지금 주무하신 분도 많고.
어. 네, 주무시다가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아, 내일 주말이네.
주말이니까 오늘 늦게 주무신다고 지금 많이 보십니다, 지금.
어, 어, 아이고, 내일 많이 쉬세요, 여러분. 아, 내일 주말이네. 우리도 내일 열심히 놀러, 놀러 가야겠다.
또 열심히 놀러 가야 됩니다. 계속 놀러 가야 돼요.
<laughs> 아, 여러분 영상, 베트남 여행 영상 많이 봐주세요. 네, 재미있어요. 와, 근데 이번엔 베트남 여행은 물가 너무 비싸요.
어, 물가가 장난 아니게 비쌉니다.
음, 가격은 좀 비싼 것 같아요. 그, 뭐, 공채적 때문에도 있고, 그, 비 많이 오서 와서 좀 피하는 것도 많이 받았잖아요. 그것 때문에도, 음.
아, 피해 많이 또 나고 이러니까. 어.
일단 재밌게 놀고 내년도 농사 열심히 돈 벌, 벌면 됩니다.
네, 맞아요.
음.
<laughs> 놀 때 또 열심히 놀고 일할 때 열심히 일하면 됩니다.
네, 우리 할아버지 지금도 나가서, 어, <laughs> 재밌는 시- 시간 보내요.
네. 담배 피러 가요. <laughs> 네.
현수 씻, 씻어 가야지.
네, 현수 씻으러 가야 돼요.
바오이.
먼저 가서 씻어요.
현수 러리 러리. 나는 현 여러분 오늘 라이브 여기까지만 하겠어요.
이거 이거 해봐 그래.
지금 현수 씻어 가야 됩니다.
네, 씻으러 가야 됩니다.
자두도 바빠요.
네, 지금 구독자 시청하시는 분들이 팔백칠십칠 명까지 가서 이제 감소하고 있습니다.
네. 와, 진짜 잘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라이브 방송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잘 주무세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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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감사합니다.
현수 인사해요.
아이고.
현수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선수 안녕히 계세요.
인사해봐.
바이바이
아유, 잘 놀고.
어.
바이바이 바이바이.
어, 안녕.
안녕.
빠이빠이.
안녕. 빠이빠이.
어휴, 가.
<laughs> 가야.
가 씻어.
현수 가자.
음.
어.
네, 이거 들어.
네, 영상 많이 보여드릴게요.
이거 들어 되라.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이거 들어라.
가서 씻어, 현수야. 씻, 씻자.
응?
가서 씻자.
가 씻고, 가, 응가 한번 씻어야지.
아이.
선수.